고구마 지키고 있어?
솥밥인가?
<laughs> 너 그 뚜껑 혼자 열지도 못하잖아.
가마솥 같은데요?
왜 고구마를 지키고 있어? 응, 응, 안 돼? 안 돼? 엄마도 못 만지게 할 거야? 뚜껑 열어줄까? 응?
아,
은동아.
뺏어가지 말라고?
고구마 그거 혼자 너 다 먹을 거야? <laughs> 계속 그렇게 지키고 있을 거야? <laughs> 불안해? 누가 고구마 가져갈까 봐?
대부분의 강아지들이 고- 고구마 정말 좋아하거든요.
은동아.
그쵸?
고구마 먹어도 되나 근데?
은동아 이리 와. 깎아줄게, 깎아. 와, 좀 먹는다.
응. 오, 고구마 이렇지?
주세요. 고구마 주세요.
<laughs> 오, 오, 드디어 뚜껑이 열렸네. 오. <laughs>
와, 하나 먹자. 하나 먹고, 고구마 하나 먹자. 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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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오이씨.
식으면 줄게, 식으면. 아, 뜨거, 뜨거.
먹고 싶어 죽겠는데 우리만 먹어? 조금만 기다리게 뜨거워서 그래.
왜 입천장 대?
응. 좀 식으라고 벌려놨어.
안 줄 생각인가 봐. 진짜 이 표정에서 느껴져, 이 시무룩함. 어, 어떡해. 이 시무룩함.
빨리 안 먹어. 속상해서 못 먹겠다.
살아서 못할 이 댓글이 더 웃겨.
예, 알았어, 알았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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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<laughs> 잘했다, 잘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못 넘어가겠다, 자식아. 아이고, 저거.
이제 물 좀, 물 마시면서 먹어, 물 마시면서. 이제 물 먹을 새도 없어. <laughs> 어? 너만 달라고? 동구도 줘야지. 자, 우리 동구도 한 번. 애들이 끝까지 잘 못 먹는다. 저쪽에다 주면 금방 먹는데. 이게 콩고구마에서 말랑말랑해서 애들이 목마르지 않은가 봐.
아, 귀여워.
옳지. 아이고. 아이고, 잘하네.
너 임마, 너 그만 먹어, 이거.
그때 너 그만 먹으라 그러니까. 어, 은동이 너무 귀여워. 은동이 눈빛 봐봐. 핏줄 섰어, 지금.
우와, 진짜 맛있게 보인다.
설마 저길 뛰어서?
어제 그렇게 훔쳐 먹어놓고, 어? 안 돼.
안 돼. 어제 일을 기억해, 동구. 아, 나 똥구멍에서 지금 고구마 껍질 나오고 있는데.
동굴 또 어디서 고구마를 물고 와갖고, 응?
어, 하나를.
아, 그냥 하나를 먹네요?
<laughs> 너 아빠가 드시려고 저 식탁에 올려놓고 식탁가에 가서 훔쳐왔어?
지금 얼음이 됐어요, 얼음.
은동이가 그러니까 너를 계속 지금 그거 뺏고 싶어서 이러잖아. 동구야, 포기해라. 은동이가 네 고구마 계속 뺏겠대.
아, 어, 고구마 뺏길까봐 입을 안 벌리는 거예요?
그러니까 입을 벌면 떨어뜨리니까.
도망갈 거야? 예, 고구마 내놔봐. 이래 깎아줄게, 엄마. 깎아. 깎아. 깎아줄게. 자, 깎아. 이리 가져와. 응? 그 고구마 이리 가져와. 그 통째 너무 커가지고 잘못하면 너 큰일 나. 이래, 이 깎아줄게. 응?
협상을 하시는구나.
근데 먹진 않고 물고만 있어요.
응. 왜 그러지? 사람들이 가면 그때 먹으려고 그러는 건가?
음, 편안하게 먹으려고. 옆에 또 이제 뺏어 먹으려고 하는 애가.
음. 음.
동구야. 동구야, 빨리 나와. 응? 응. 동구야, 깎아. 깎아. 이거가 바꾸자.
<laughs> 귀여워.
너 그거, 그거 통째 먹으면 큰 사고 난다. 얼른 깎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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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구야, 얼른 내려놔. 자, 엄마가 준 거 먹고. 응? 어서. 동구. 자, 이 깎아보자. 자, 이 고구마가 바꾸자. 어서.
이거 이후로는 다음부터 주인님이 절대 고구마 안 준다고 하시네요. 음.
아, 이번에 한 개 먹고 항문으로 나오고 나서.
네. 네. 혹시 씹어, 안 씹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대로.
어제 그렇게 훔쳐 먹어놓고, 어? 안 돼.
표정이 왜 이렇게.
고구마를 냉동시켜버렸어. 이 찌찌 얼마나 많이 나와. 너 고구마 먹어서 이런 거야, 동구야. 고구마 많이 먹어가지고 노리는 것 같아. 그 귤 많이 먹으면 손톱 밑으로 다 주황색 되는 것처럼 이 지금 딱 고구마색이 나요.